시간이 흐르고 세상이 바뀜에 따라 변할 것은 변하더라도 지킬 것은 꼭 지켜야 한다는 할아버지.
상투하는 거예요, 상투. 그 옛날 어른들 말씀이 망건 쓰다가 시장 파하겠다고.
이렇게 불편한데 왜 전통 의복을 고집하시는 겁니까?
우리 아버님 때부터 해왔고 내가 어려서부터 머리를 기르고 오면서 계속 지켜온 것이기 때문에 내 대해서는 끝까지 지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고집스럽게. 이제 평생 했으니까 쉽게 안 보고도 하는 거지. 그러면 힘들어요.
망건 하나를 쓰는데도 오랜 시간 정성을 들이던 할아버지.
저도 이제 영화에서나 드라마에서 봤지 이렇게 <laughs> 자세히 본 건 처음이에요.
대한민국에 몇 사람 없을 거예요, 이제.
매일 아침 의복을 하나하나 정돈하며 마음을 정갈하게 하는 과정이 결국 밖에서의 행동까지도 이어지는 거랍니다.